야, 거긴 안 되지.
안 보고 싶었는데.
안 돼. 안 돼. 뜯어먹지 마. 아직 안 심었어. 냥냥. 거기? 이리 와. 한번 쫙 보게. 야, 거긴 안 되지. 근데 이런 것도 키우고 싶은데.
나 좋아.
뭔가 거실에 있으면 이쁘잖아. 모종, 모종. 색깔 너무 이쁘다, 이거. 그치, 그치야. 사장님, 모종 있어요?
없어요.
아, 그래요?
없어요?
없구나.
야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
<laughs>
어디 가, 어디, 어디 이렇게. 아이고, 이쁘다.
그치야, 가자. 일단 가자.
모종은 저 위에 가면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 이건 다 꽃이구나.
하나 사볼게요.
<laughs>
위에? 안 보고 싶었는데.
뿅뿅. 흙이 더 비싸네. 모종은 별로 안 비싼데. 꾸띠. 꾸찌 좋아? 꾸찌 좋아? <laughs> 오늘 농사 짓자. 까꿍. 비비. <laughs> 굳이 여기서 나와 있는 거야? 그지, 그치?
야, 뜯어먹지 마. 안 돼. 안 돼, 뜯어먹지 마. 아직 안 심었어. 하지 마. 가. 비비, 이거 심을 거야, 가.